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구백칠십오 회차 자동용지 예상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칠십오 회차에는 삼각 패턴이 십칠 번이 되겠네요. 십칠 번 삼각 패턴이 십칠 번 이렇게 삼각수로 이렇게 모여져 있는 숫자를 보고 삼각 패턴이라고 하고요. 어, 요, 이거 삼각 패턴이 어, 제일 예상수로 많이 나온다는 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삼각 패턴, 그리고 대각수, 뭐 한칸 건너수, 연번수, 일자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요 부분들은 잠깐 설명을 하고 이 번호들을 보시면 이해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보시면, 어, 요 부분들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삼각 패턴, 아까 제, 제가 위에서 삼각 패턴은, 어, 예상수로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 어, 요 부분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역삼각수는 확률이 낮다는 점, 어, 꼭 안 나온다는 법은 없으니까, 어, 확률로 이렇게 나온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각 패턴, 같은 숫자가 삼각 패턴이 있을 경우에 당첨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점, 그리고 역삼각수, 어, 제외수로 될 확률이 아주 높다는 점, 그리고 대각수도 이제 예상수들입니다. 대각수 십칠 번 이렇게 대각수 있는 거, 건너뛰기수 이렇게 한 칸 건너수, 이 번이 한 칸 건너수 이렇게 있죠. 그리고 세 개 이상 또 이렇게 같은 번호가 이렇게 다리 건너수처럼 이렇게 있는 수, 그리고 연번수 뭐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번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일자수 번호가 일자로 내려오는 수, 그리고 동끝수, 동일 끝수가 이렇게 오 번이 끝수가 오 번이 모여있는 수에서 중간에 있는 숫자, 어, 나올 확률 높다는 점, 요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외수로 또 맨 앞자리에 이렇게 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 있지 않고 맨 앞자리에 이십 번대 이렇게 있죠. 요 부분들은 제외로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위로 가시 보시면, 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뭐 삼각수는 십칠 번, 대각수가 삼십칠 번이 나왔고, 한칸 건너수 사 번, 일자수 이십삼, 삼십, 사십사, 사십이, 사십오, 이십육 번, 니은자수 십칠 번, 건너뛰기수 이십팔, 사십사, 이십이 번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어, 요 번호들은 실제로 자동 용지에서 나온 숫자들이고요. 어, 참고해 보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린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삼각 패턴 십칠 번이 되겠고요. 파란색 번호 다음 제일 중요한 숫자가 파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은 참고해 보시는 번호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구백육십구 회차에 보시면 같은 자리죠. 어, 십칠 번 요 자리랑 십육 번 자리 같은 자리입니다. 어, 이 번호 지금 동그라미 친 번호들이 실제로 나왔던 자리들이고요. 요 부분, 그러면 요 부분 자리 십육 번, 그리고 아래 이십구 번 자리는 십 번, 사십 번 자리는 사십사 번, 사십 번 요 자리에는 삼십오 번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래서 뭐 십육 번, 십 번, 뭐 삼십오 번, 사십사 번, 어, 또 요 번호들 한번 유심히 한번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파란색 번호 보겠습니다. 십오 번, 십육 번, 칠 번, 팔 번, 삼 번, 삼십오 번, 사십사 번. 어, 요 부분들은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들이니까 요 자리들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번호 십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삼십칠 번. 어, 초록색 번호도 이렇게 예상수로 한번 가져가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 패턴 수 이렇게 중요하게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조합 한번 잘 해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또 나가실 때, 어, 또 아래에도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 와 주시고요. 어, 나가실 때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